전국적으로 노인복지관뿐만 아니라 모든 사회 공공기관들이 다들 이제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거 다 아시잖아요. 그리고 코로나 이전에 저희가 활동했던 그 많은 대규모나 또 활동의 적극성, 이렇게 대면 활동이 많이 위축되고 지금은 소규모로 또는 비대면으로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잠식되거나 종료되기에는 요원한 것 같아요. 코로나가 잠식이 된다, 종료가 된다 하더라도 또 다른 다른 변이 바이러스가 이제 또 나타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이제는 코로나 이전의 생활은 버리시고 코로나와 함께 가는, 즉 감염병이라든가 어, 우리를 위협하고 있는 여러 가지 에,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잘 대처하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잘 대처하는 방법 중에 첫 번째가 위생, 건강, 마스크, 거리두기 이런 활동이고, 그 다음에 되도록이면 이제 대면 활동, 즉 우리가 접촉해서 뭐 삼십 명, 오십 명이 아니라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이 한꺼번에 활동하는 것들은 이제 지양해야 되고, 작은 숫자가 모여서 자주 모이는 방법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게 우리 생활의 패턴을 바꿔가야 되는데, 저희 더불어락 노인복지관이 평소에 가장 많이 이용했을 때가 일 인 약 오백 명 정도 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 지금은 어, 백오십 명 정도가 하루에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아, 저희 마을 식당이 예, 운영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백오십 명 정도고, 이제 코로나와 관련된 상황이어도 마을 식당 문을 열게 되면 최소한 그래도 한 이백오십 명 정도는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러면 지금 백오십 명 정도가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 우리 복지관이 전체 프로그램이 개방이 되어 있어요. 다른 데 같은 경우는 탁구라든가 이렇게 비말에 튀는 활동들은 되도록이면 또 안 하고 있거나 아주 작은 숫자로 하고 있는데, 저희 복지관은 거리두기하고 또 방역, 생활 방역을 철저히 잘 지키면서 이게 운영이 되고 있다는 것, 함께, 함께 노력해 주시는 결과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그런데 이제 저희가 이렇게 대면하는 것들이 좁아지고 비대면 활동을 하기 위해서 할 수 있었던 것들이 저희가 온라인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어쨌든 소식을 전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의 활동들이 보여지는 모습들을 이렇게 알려주는 것, 이것을 작년부터 해왔죠. 더불어락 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을 활용을 했고, 그와 관련돼서 많은 사람들이 호응도 해주시고 계십니다.
삼백 명 정도가 이용했던 더불어락 노인복지관이 백오십 명 정도가 이용하고 있는데, 그러면 안 오신 백오십 분들은 집에 계시거나 또는 복지관이 아닌 집 인근 이렇게 산책하고 있거나 경로당도 가셔야 되는데 경로당도 문을 안 열고 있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어요. 우리가 안 보이지만 이분들은 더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정보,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더불어락티비를 만들었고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올리고 있죠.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제가 마을복지관이라는 이름으로 저희 더불어락 노인복지관을 중심으로 하는 예, 강상구 전체 벚꽃 거점에 마을복지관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 개의 마을복지관을 만들 계획인데 올해 이십오 개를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마을복지관이라고 하면 도대체 어떤 것을 마을복지관이라고 하냐라고 궁금하실 수 있겠잖아요. 우리 더불어락 노인복지관 같은 이 큰 공간의 복지관을 만든다는 게 아닙니다. 에, 장소는 경로당을 중심으로, 지금은 경로당이 이제까지는 이제 쉼터 정도의 기능이었다면 이제 복지관 기능으로서의 약간의 기능을, 위상을 올리고 거기에서 스마트폰 교육이라든가 건강체조라든가 건강상식, 그 다음에 몇 가지 여가 프로그램들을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지금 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자원을 연계하고 자원봉사자를 배치하고 그 프로그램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행복복지 파트너라는 경로당 프로그램 관리사를 양성할 계획도 갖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마을로 찾아가는 복지관을 구현하려고 하는데 저희 직원들은 이제 마을로 많이 내년부터는 다닐 겁니다. 그럼 이 공간이 좀 비겠죠. 그러면 복지관의 주인은 누굽니까? 그렇죠. 여러분들이시죠. 그래서 주인의, 지금까지 주인으로서 활동도 잘해 오셨지만 앞으로는 좀 더 주인의식을 갖고 이것을 이제 관리 운영 및 우리 김지영 선생님과 함께 더불어서 그래서, 어, 이곳에 좀 더 신경을 쓰시는 그런 우리 선배 시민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요. 노인, 노인이라는 게 늙을 노자 사람 인자 이렇게 쓰고 있어요. 원래. 그리고 영어로 no 하면 없다 아니다 그런 뜻이죠. No 하면은 노인 이렇게 해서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선배 시민이라는 이름으로 별도로, 어, 노인을 다른 이름으로 선배 시민 이렇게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선배 시민 이전에는 어르신 이렇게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르신하고 선배 시민을 이렇게 혼재해서 쓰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전국적으로 노인복지관 협회에서는 선배 시민이라는 이름으로 후배 세대를 이끌고 모범을 보이고 지혜와 경륜을 가지고 세상의 어려운 점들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는 사람. 그래서 노인이 노인이 아니라 지혜롭고 경륜이 있는 시민으로서의 선배 시민. 그래서 저희 더불어락노인복지관이 전국에 가장 선두적으로 백 명의 선배 시민 자원봉사단을 꾸렸어요. 내년에는 더 확대될 예정입니다. 혹시 우리 하모니카 반에서도 선배 시민 자원봉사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내년에 한번 생각해 보시고 자원봉사단에 참여해서 좀 더 의미 있는 활동을 이끌어 가셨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 어, 시월 십일월 달에 저희가 이 풍영정천 뚝방에 예, 그 상자 텃밭 아시죠? 상자 텃밭을 한 이백 개 정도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공원녹지과나 생명농업과하고 협의가 끝났고 생명농업과에서 그걸 설치해 주기 위해서 지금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수시설, 퇴비함, 육묘장, 그다음에 상자 텃밭, 미생물, 그 다음에 빗물 저금통 이런 것들 잘 설치해서 바야흐로 더불어락노인복지관과 운남근린공원과 풍영정천 뚝방을 잇는, 그래서 오다가다 채소도 하나씩 살펴보시고 하나씩 분양을 할 예정입니다. 상자 텃밭 하나씩. 그래서 더불어락노인복지관에 회원으로 참여하신 모든 분들은 상자 텃밭 하나씩 분양받으셔서 깻잎도 심고 상추도 심고 고추도 심어서 소소하게 많은 작물을 이렇게 채취할 수는 없지만 그것을 키우는 과정에서 우리의 삶이 좀 더 풍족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져보고요. 저희 더불어락노인복지관의 건물이 약간 변화하고 있다는 거 아시죠? 벽면 녹화 사업이 기초공사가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꽃들이 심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더불어락노인복지관이 운남근린공원과 함께 정말 친환경 녹색 건물로서 어, 기후위기 대응에 좀 시발점이 되고 모범이 되는 건물로서 탈바꿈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우리 선배 시민 어르신 여러분들도 함께 더불어서 잘 함께 호응해 주시기를 부탁 말씀드리면서 제 얘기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